전형적인 O형 탈모이시며 탈모약은 꾸준히 드시고 있습니다. 두피 상태는 지성, 지루성이셨고 물에 묻었을 때 정수리가 비어 보이는 게 신경이 쓰이셨으며 살짝만 커버가 돼도 만족을 하신다 하셔서 자연스럽고 일반 도트보다 커버력이 높은 그라데이션 도트로 시술을 도와드렸습니다. 시술 후 샴푸까지 해드린 상태이며 그라데이션 도트는 1차 시술에 그라데이션 효과를 주고 2차, 3차에 음영을 넣어 2주마다 한 번씩 총 3회 시술을 해야 완성되는 기법입니다. 시술 후 2주 뒤 리터치를 오셨으며 중간에 부족한 부분과 음영을 넣는 작업을 합니다. 2주 뒤 마지막 리터치를 받으러 오셨으며 전체적으로 보강을 한 뒤에 총 3차 시술로 완성됩니다. 감사합니다.